네, 안녕하세요. 저는 똑똑한 뉴요커를 꿈꾸는 한희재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똑똑한 사람들은 공간관리나 정리정돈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오피스텔도 딱 필요한 것들만 넣어놓자는 생각으로 미니멀리즘하게 꾸며봤습니다. 일을 하기 위한 탁자와 컴퓨터, 또 잠을 자기 위한 침대, 옷걸이용이자 제습기로 사용 중인 에어드레서. 제가 여기 살면서 필요한 것들 외에는 다 뺐습니다. 그냥 옷들도 밖에 보이는 것보다는 안 보이도록 정리해서 넣어두는 게 깔끔해 보이니까 붙박이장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책상은 일부러 창문 앞에 배치했어요. 제가 본업 외에도 블로그를 부업으로 하고 있어서 협찬받은 제품들을 이 탁자 위에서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자연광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창문 쪽에 배치했어요. 또 제가 집에서 회사까지 도어 투 도어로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게 생각보다 거리가 있어서 출근 준비나 퇴근하고 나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필요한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또 블로그에 올릴 협찬 제품을 촬영할 때마다 조명 세팅을 매번 만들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회사에 있는데 고가의 협찬 제품이 택배로 왔을 때 이 제품을 어떻게 해야 할지 난처하면서도 불안하지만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똑똑한 뉴요커는 사실은 게으른 천재 같은 느낌이에요. 힘들거나 귀찮은 일이 있으면 누구보다 쉽고 편하고 빠른 방식을 찾아내서 합리적인 방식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사람을 저는 게으른 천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고 싶은데 커튼을 열거나 닫아야 한다거나 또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에어컨을 리모컨을 찾으러 돌아다녀야 한다면 아, 이거 정말 귀찮잖아요? 뭐 이제는 제가 오케이 구글 커튼 열어줘, 아, 이렇게 하면 커튼이 자동으로 열리더라고요. 스마트폰으로 에어컨을 켜고 끄거나 또 제가 설정한 온도가 되면 알아서 에어컨이 작동해서 작은 오피스텔에서 뭐 겪을 수 있는 불편함들을 좀 많이 해소한 것 같아요. 아, 제가 출근 전에 좀 일어나서 하는 일들이 많아요. 커튼도 치고 아침은 또 챙겨 먹는 편이라 토스트도 굽고 커피도 내리고 있습니다. 또 머리하려고 고데기를 예열시켜둬요. 그리고 요즘에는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관련 서적을 아침을 먹으면서 읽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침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좀 저는 책을 읽는 시간을 많이 갖고 싶은데 아, 이 시간들을 잘 낼 수가 없더라고요. 스마트홈은 약간 저를 시간 활용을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아침에 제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면 전동 커튼이 자동으로 열리고 또 스마트 멀티탭에 연결된 토스트기가 뭐 빵을 알아서 굽고 또 모닝커피도 알아서 내려주고 마지막으로 고데기도 미리 예열해주니까 어쩔 수 없이 버려야 했던 시간들을 저를 위해 쓰게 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랑 부업을 하면서 뭐 이렇게 다양한 경험도 할 수 있게 되고 저한테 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품 촬영을 할 때가 되면 특히 저는 좀 자연광을 많이 살리려고 하는 편인데 여름에 뭐 장마가 돼서 비가 많이 오거나 아니면 제가 일이 바빠서 밤에 촬영을 하려고 하면 촬영이 어렵더라고요. 또 매번 만들어줘야 되는 게 좀 귀찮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제가 클릭 한 번으로 뭐 라인 엘이디나 무드 등을 한 번에 제가 원하는 색상과 채도를 맞출 수 있으니까 조명 세팅도 훨씬 쉽고 또 제가 다양한 제품들을 촬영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또 촬영을 하면 조명이 이제 원하는 대로 만질 수 있으니까 결과물도 되게 좋고, 그래서 저는 이제는 뭐 날씨나 시간에 상관없이 제품 촬영을 좀 잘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좀 고가의 가전제품들도 제가 협찬을 받는데 이게 꼭 제가 회사에 있을 때 배송이 오더라고요. 사실은 이게 가져가는 사람들이 처벌받아야 되는 건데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또 택배기사님들이 책임진다는 경우들이 있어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스마트 도어벨로 실시간으로 택배를 누가 가져갔는지 또 누가 갖다 놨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좀 편하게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회사에 있거나 아니 밖에 있을 때 그 스마트 초인종으로 택배기사님이나 아니 뭐 친구가 방문했을 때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화할 수 있어서 일처리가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어, 헤이홈은 사실 제가 함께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되게 오래 알고 지낸 친구 같아요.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제 편리성에 맞게 다 이렇게 작동을 해주니까 훨씬 너무 편하고 좋고 그냥 저를 되게 막 이삼십 년 동안 알았던 친구 같은 느낌? 그런 것 같아요. 저에게 집이란 가장 편안한 공간 아닐까요? 아, 사실 제가 너무 혼자 산 지도 이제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저를 제일 편안하게 해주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이제는 좀 없으면 안 되는 존재죠.